안녕하십니까, 과일장수입니다. 오늘은 리뷰를 하려고 나왔어요. 자, 보시면 리뷰 토렌지. 토렌지가 정확히 뭐냐? 토마토와 오렌지의 합성어. 그러니까 이게 임정환 씨라는 사람이 개발을 하셨고 만드셨고, 우리나라에 재배할 수 있는 데는 두 군데밖에 없습니다. 이 토렌지를 보시면 여기 토렌지 대표 임정환 씨, 생산자 임정환 씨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리지널이에요. 토렌지가 뭐냐, 우리가 스테비아를 많이 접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스테비아를 딱 먹었을 때 인위적으로 너무 달아서 싫다, 맛이 좀 그래갖고 좀 어지럽다, 그런 맛이 많이 나요. 이 토렌지라는 거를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제가 좀 요청을 했어요. 보시면 저는 이거 많이 판매해서 이분이 주신 거지 제가 뭐 이거 리뷰하려고 뭐 달라고 이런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토렌지고 이게 투에스에서 쓰리에스예요. 근데 작을수록 더 맛있더라고요, 이게. 그리고 이게 미니 찰 계열이에요. 근데 토마토를 딱 보면, 여기 보면, 여기가 이렇게 보면 미니 찰 계열이 싹 들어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예전에 제가 대저 토마토 하면 여기 파란 부분, 여기 빨간 부분 있잖아요. 흑토마토 계열들처럼 이렇게 돼 있고 조금 조금해요. 귀여워. 그리고 이걸 키울 때 어떻게 키우냐면, 토양에 스테비아를 그 앵액으로, 앵액, 그 양액으로 이렇게 액체화 시켜갖고 뿌리면서 키운대요. 겉에다 뿌려갖고 삼투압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단맛이 인위적으로 느껴지지가 않아요, 아예. 그런 매력적인 게 있습니다. 반대적으로 좀 약간 달다 보니까 겉면에 약간 꺼실꺼실한 게 많이 있어갖고 약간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갖고 꼭 세척하고 드세요. 그리고 먹었을 때 하나 먹어볼게요. 달달하면서 새콤해요. 그리고 식감이 너무 좋아. 아니, 스테비아 느낌이 하나도 안 들어요. 스테비아로 단 게 아니고 진짜로 토렌지라는 이름이 되게 잘 어울려. 대추방울 이렇게 먹으면 약간 새콤한 맛 나잖아요. 그래 단맛까지 느껴지니까 약간 오렌지, 오렌지 느낌을 내려는 그런 게 딱 맞는 것 같아요. 굉장히 괜찮고 굉장히 맛도 좋고, 상품을 보면 오백 그램을 이쁘게 담은 게 매력입니다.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고요. 가격은 소비자 가격이 이거 두 개 갖고 한 만 오천 원 정도 할 것 같아요. 그 정도 선에서 뭐 비쌀 때는 만 팔천 원, 이만 원까지 가겠지만 하여튼 그런 제품으로 만든 거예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여기 대추방울 이거 만 팔천 개 들어있는데 이거 딸라 그러면 죽는 거예요. 이거 이거 재배하시는데도 힘들고 이 이상으로 잘 안 키우시더라고요. 큰 게 오히려 더 싸요. 딱 이 크기가 메인 담화입니다.
한번 나중에 드셔보시고 아마 메리트를 확실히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 하시는 이거 임정환, 저희 사촌형하고 이름이 똑같은데 임정환 이분이 진짜 잘 짓는 거예요. 여기 써져 있습니다. 요거 한번 읽어보고 마무리할게요. 토렌지란 토마토와 오렌지의 합성어로 오렌지처럼 달콤하여 만들어진 합성어입니다. 토렌지는 국내 재배자는 딱 두 명만 있으며 토렌지 대표인 임정환 대표와 미니 토렌지 생산자가 있습니다. 스테비아가 들어가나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토렌지 생산자이자 생산기술 개발자인 임정환 대표가 개발한 액화 비료입니다. 예, 액화 비료라네요. 그럼 스테비아는 아예 없나 보네요. 액화 비료에서 뭐, 근데 이 단맛을 내기 위해서 뭔가는 들어가겠죠. 그 비료에서 해갖고 예, 만드는 건가 봐요. 굉장히 대단합니다. Since 천구백팔십 년도. 와, 이때부터 이런 거 연구하셨나 봐요. 굉장하신 분입니다. 이게 투 에스 크기고 요게 쓰리 에스 크기. 쓰리 에스는 더 귀여워. 애기, 애기들, 애기, 애기, 애기들. 애기 하나 드셔보세요. 애기. 음, 진해. 근데 단맛이 진한 게 아니야. 맛있어요. 노력하신 만큼 좋으면 좋고, 그리고 지에이피 인증, 농수산물 안전, 우수관리 인증, 이것도 그 하신 분입니다. 대단하신 분이고요. 맛있어요. 맛있고, 이거 이런 거 스테비아 싫어하시는 분들 위해서 요거 한번 저희가 고당도에서 한번 판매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당도 사이트에 올릴 거고요. 리뷰해서 올릴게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과일 장수였습니다.